지금 우리가 손절하고 자시고 익절하고 자시고 할 타이밍이 아닌 거죠. 왜냐하면 지금 굉장히 티클 같은 조정장이 왔거든요. 지금 기껏해야 고점 대비 칠, 팔 퍼센트 정도 빠졌거든요. 지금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금 손절하고는 익절 타이밍이 전혀 아니고요. 상승장에도 조정장은 무조건 오게 되어 있거든요. 최근에 많이 올랐잖아. 한 달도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조정이 오는 게 사실 그렇게 이상한 일은 아니죠. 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코인이 거의 십만 불까지 갔고요. 십일월 이십오일까지만 해도 구만 구천 불을 살짝 찍었었는데 하루 만에 얘가 맛이 가고 있습니다. 지금 구만 이천 대까지 떨어졌고요. 어디까지 떨어질지 저도 잘 모릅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번에도 그냥 상승장 내 조정일 뿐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역사를 보면은 답이 다 나와 있습니다. 지금 그렇게 벌벌 떨 때가 아직은 아닙니다. 참고로 제가 이거를 지금 십일월 이십육일 오후 열 시인가에 찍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제가 비트코인 좋다고 했죠. 무슨 날벼락인가. Oh my god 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하루에 육 퍼센트 빠졌다고 이게 말이 되는가. 십만 더블 투 말이야 빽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거든요. 참고로 이십사 년, 이십오 년 비트코인 좋다는 그 전망은 지금도 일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전 대세 상승장에도 중간중간에 조정장이 늘 있었고요. 조정장의 폭은 어느 정도인가 이걸 알아야지 이번 하락이 조정장인지 하락장 시작인지 알 수가 있겠죠. 매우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의 변동성은 주식시장의 서너 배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예를 들면 육 퍼센트 빠졌다 하면 그거는 주식시장이 한 일, 이 퍼센트 정도 빠진 것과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식이 오 퍼센트 하락한 거는 비트코인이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거죠. 우리가 뭐 에스앤피 오백이 오 퍼센트 빠진다 해서 왜? 오 퍼센트 왜? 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근데 비트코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나 에스앤피 오백 오 퍼센트나 똑같다라는 겁니다. 자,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비트코인이 한 이백 불에서 당시 한 이만 불까지 백 배 정도 올랐거든요. 근데 이 백 배 오르면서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조정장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있었죠. 이 조정장이 굉장히 하찮게 보이는데 근데 폭을 보면 그렇게 하찮지가 않습니다. 이십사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삼십삼, 삼십일, 이십칠, 삼십육, 삼십사, 이십일 퍼센트 이런 식으로 조정장이 오는데 보통 코인은 막 오르다가 조정장이 좀 급격하게 오는 경향이 좀 있죠. 그래서 뭐 한두 달에 걸쳐가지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까지 얻어 터졌습니다. 그리고 본전 만회하던 시간이 요때 요때는 상당히 길었어요. 백삼십 일이면 한 넉 달 정도, 백칠십 일이면 거의 오, 육 개월 정도 되는 거죠. 그쵸? 그 최근에 삼월부터 구월까지 우리 개고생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조정이 시작돼가지고 다시 본전 만회할 때까지 시간 들어가는 게 몇 달까지 걸릴 수 있다라는 거를 꼭 알아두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일주일에서 한두 달에 걸쳐 급하락하고 두 달 또는 길면 반년 내로 회복을 했습니다. 이게 이천십오 년, 십칠 년 조정장 그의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에 상승장이 온 게 코로나 상승장이죠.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이때도 조정장이 한 번, 두 번, 세 번 있었는데 이때는 상대적으로 코인이 굉장히 스무스하게 올랐습니다. 아니 뭐 그럴 수밖에 없지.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 정부가 정말 미친 듯이 돈을 공급을 하는데 코인이 뭐 안 오를 수가 있나요? 어 잠깐만, 어 잠깐만요. 우리 지금 벌써 어, 어, 만, 만 불인데요? 돈이 들어. 어 만 이천 불 돈이 들어. 만 오천 불 돈이 들어. 이만 불 막 이렇게 되는 거죠. 삼만, 사만, 오만, 어, 어, 돈, 돈, 돈 해가지고 계속 올랐습니다. 그래서 조정장도 얕게 왔는데 그래도 여기 이십 퍼센트 넘어가는 조정장이 두 번 정도는 왔었습니다. 이렇게 왔었고요. 이때는 한 일에서 삼 주 정도에 걸쳐가지고 급하락한 다음에 한두 달 만에 만회가 되었다. 그래서 이십 년, 이십일 년장은 굉장히 스무스했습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가 막 미친 듯이 돈을 뿜었기 때문에 그렇죠. 이십삼 년, 이십사 년은 매크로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섯 번 정도의 조정이 있었어요. 보면은 이때 십팔 퍼센트, 이때도 십팔 퍼센트, 이때 이십 퍼센트, 이때 십육 퍼센트 얻어 터지고 나서 아시다시피 삼월 십삼일에 비트코인이 역대 최고가를 찍은 다음에 그, 어, 한 육 개월 정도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있었고 한 두 달의 후에 그 트럼프가 대선되는 후에 다시 역대 최고가를 극복해가지고 본전 만회 걸린 시간이 이백삼십팔 일, 그러니까 약 팔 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팔 개월 정도. 이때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조정이 있었고요. 네, 확실히 이십삼 년, 이십사 년장은 그 매크로가 막 중앙은행들이 막 돈을 막 퍼붓지 않기 때문에 좀 속도가 늦어졌습니다. 떨어질 때도 좀 오래 떨어졌고요. 평균 떨어지는 기간이 육십구 일 정도네. 그래서 한 두 달에 걸쳐 떨어지기도 하고 이때는 육 개월에 걸쳐 떨어졌죠. 그리고 이제 만, 본전 만회 드는 시간도 그 평균적으로 삼 개월, 그리고 삼월부터 구월까지는 팔 개월 걸리기도 했습니다. 삼월부터 십일월이네. 참고로 삼월부터 구월은 다시는 겪기 싫은 고무의, 고문의 육 개월이라고 볼 수가 있죠. 예, 정말 이게 겨우 육 개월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나한테 굉장히 긴 시간이었는데 근데 겨우 육 개월 떨어진 거야. 삼월부터 구월까지 비실비실거리다가 구월부터 다시 올라오기 시작했죠. 차트를 보면은 바로 요 구간입니다. 그 후에는 다시 코인이 불을 뿜고 있죠. 그럼 몇 퍼센트까지 조정장으로 인정해야 되는 것인가? 그러니까 하락 폭으로 보면은 이천십오 년, 십칠 년에는 삼십오 퍼센트까지, 그 후에는 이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었는데요. 이천십칠 년 전에는 지금보다 변동성이 훨씬 더 컸습니다. 그러니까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까지는 조정장으로 인정해 줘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 후에는 하락장이 시작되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십일월 십이일 종가 기준 이십오 퍼센트 하락은 칠만 사천 정도예요. 그러니까 원래 칠만 사천이 그 전, 전고점이었잖아요. 그래서 그거 밑으로 떨어지면은 하락장이 시작된다라고 보는 것이 제가 보기에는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또 칠만 사천이 굉장히 중요한 숫자이거든요. 그게 전 그 역대 최고점이었고 그거를 여러 번 못 뚫었거든요. 그래서 뚫어가지고 십만 불까지 갔는데 다시 꼬꾸라져가지고 칠만 사천 아래로 내려가 버리면 아 이거는 이제 더 이상 상승 추세가 지속된다고 볼 수가 없다고 봅니다. 그때는 무조건 조정장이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고요. 근데 지금은 가격이 구만 이천대이기 때문에 아직은 아주 가벼운 조정장 중에 우리가 있습니다. 근데 칠만 사천 이하로 떨어지면은 하락장이라고 좀 봐야겠죠. 그럼 언제 매도할 것인가? 일단 비트코인이 이십오 퍼센트 하락하면 전부 다 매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고점 대비 말하는 거죠. 이때 비트뿐만이 아니라 alt도 다 날라, 다 날려버리는 거야. 과거에서 이렇게 했으면은 대참사를 막을 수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은 그 십이월 삼십일 우리가 이십, 삼십오 퍼센트 까이고 손절을 했다라고 치면은 여기서 추가 칠십삼 퍼센트 하락을 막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때 십칠 년 십이월부터 십구 년 이월까지 진짜 코인이 미친 듯이 빠졌거든요. 그리고 그 십구 년 칠월에 손절했다고 하면은 그러면 우리는 추가 하락 사십팔 퍼센트 막을 수가 있었고, 이십일 년 오월에 손절을 했어. 그러면은 추가 하락 삼십육 퍼센트, 이십일 년 십이월에 손절을 했다라고 치면 우리는 육십팔 퍼센트의 추가 하락을 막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고점 대비 이십오 퍼센트 정도 빠지면은 아쉽지만 지금은 빠이빠이 하는 것이 나쁘지 않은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근데 이제 이 방법이 싫으시다고 하면은 그냥 비트코인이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아, 아래로 떨어질 때 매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게 더 빨리 올 수도 있고 이게 더 빨리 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럼 그때 가서 한번 좀 봐야겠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은 비트코인의 상승과 하락 추세를 기가 막히게 잘 파악하는 지표입니다. 당연히 아직은 깨지지 않았고요. 지금 백이십 일선이 여기 있는데 우리 가격은 지금 여기에 와 있습니다. 어쨌든 일 또는 이가 깨지면 매도하는 것이 스마트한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이런 분들이 계시죠. 어, 난 구 점 구만 불에 사가지고 완전히 최고점에 사서 난 밀, 물, 물려 있는데 나 휴먼 인덱스인데요. 어, 난 지금 백이십 일선 떨어졌는데 팔기 싫어요. 그래도 파세요. 네, 그거를 안 파시면은 당신은 영원히 휴먼 인덱스로 살다가 죽을 겁니다. 비참한 인생이에요. 휴먼 인덱스. 모든 사람이 당신 놀리고 다닐 겁니다. 아, 저 비용신 투자 진짜 못하네. 하하, 너 샀어? 난 팔게. <laughs> 이거 있잖아. 얼마나 좀 불편한 인생입니까? 네, 휴먼 인덱스를 벗어나려면은 손절도 한번 해보고 좀 그 쓰라리, 쓰라림도 좀 겪어보고 이런 것이 중요합니다. 네, 이게 합리적인 매도 구간에서 우리가 팔아야 되는 건데 그 전에 당신이 언제 샀는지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합리적인 매도 구간이 예를 들면은 백이십 일선으로 가격이 밑으로 가격이 내려갈 때 이때는 합리적인 매도 구간이거든요. 근데 당신이 그거보다 더 싸게 샀나 비싸게 샀나는 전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네, 그런 거를 바로 매물 비용이라고 하죠. 자, 그래서 또 세 번째 방법이 있죠. 보통 자산은 코인뿐만이 아니라 상승폭의 삼분의 일에서 반 정도는 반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코인이 한 삼만 불 올랐어. 그러면은 만 오천 불 정도는 조정을 받는 것이 원래 보통입니다. 그치? 육 점 육만 불에서 그러니까 이때가 이제 트럼프 당선되고 이때부터 미친 듯이 쫙 올랐잖아요. 이렇게 쫙 올랐습니다. 삼 점 사만 불 올랐습니다. 그럼 여기서 일 점 칠만 불 정도를 반납하고 다시 팔 점 삼 정도까지 되돌리는 것이 원래 정상적인 조정이고요. 그보다 더 떨어지면 이거는 더 이상 정상적인 조정이라고 볼 수가 없고 하락 추세가 시작되었다고 믿는 것이 맞겠죠. 그래서 이 방법을 선택하시면은 팔 점 삼 정도에 파시면 되고요.
좀 더 보수적으로 가면은 이렇게 한 칠 점 오 정도 팔면 되겠네. 이십오 퍼센트 깨지는 거니까. 네, 또는 이제 백이십일 선 밑으로 떨어질 때 이때 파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러면은 매도를 했다고 치면 재진입은 언제 하는가? 지금 상황에선 간단한 것 같아요. 이게 내가 팔 때 가격이 이평 아래라고 하면은 다시 가격이 백이십일 선 위로 올라올 때 한 절반 정도 사고, 그러니까 여기서 그치, 절반 정도 사고, 그리고 나머지는 다시 전고점 한 십만 불 돌파할 때 다시 들어가는 것이 좀 방법이라고 봅니다. 이렇게 두 번 나눠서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네, 크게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크게 고민할 필요가 없으면 고민을 안 해도 됩니다. 요거 오십 퍼센트, 요거 오십 퍼센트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또는 이제 그 이게 그 내가 익절했을 때 그 백이십일 선 위에 있었어. 그러면 기다리고 있다가 그냥 십만 불 다시 재돌파할 때 그냥 올인하는 거지. 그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네, 아니 근데 반감기 후 십이에서 십팔 개월 동안 오른다면서 지금 파는 거는 말도 안 되지 않느냐고 하실 수 있는데요. 근데 어쨌든 가격이 떨어지면은 강원국이 틀렸다는 거를 의미를 합니다. 저는 자주 틀립니다. 그냥 제 경험상 승률 육십 퍼센트 정도만 나와도 돈 버는데 아무 지장이 없고요. 제 돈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제 계좌 공개하잖아요. 뻥 안 칩니다. 자존심 보존보다는 자산 보존이 최우선이고요. 내 자존심 뭐가 중요할게? 난 병신인데. 네, 자산 보존이 훨씬 더 중요하고요. 저는 트럼프 호재를 믿습니다. 그러나 시장이 아니라고 하면은 가격이 정말 쭉쭉 빠져. 팔 점 삼도 깨지고 칠 점 오도 깨지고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내가 틀린 거지. 그러니까 트럼프가 별 도움이 안 되나 보네 라고 제 생각을 바꿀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물론 그거는 팔 점 삼만, 백이십에서 하향 돌파 이럴 때 이제 나오는 얘기이고요. 이럴 수도 있습니다. 팔 점 삼 밑으로 떨어지면 절반 팔고 백이십일 선 밑으로 떨어지면 나머지 절반 팔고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이건 다 당신이 정하시면은 됩니다. 근데 아직은 구 점 이기 때문에 나는 아직을 아직 지금 상황을 조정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조건들이 충족되면은 그날부터 난 틀린 거고 하락장이 옳다라고 저는 봅니다. 요약. 상승장 내 이십오 퍼센트 하락 정도는 조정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대세 상승장 내에서도 자주 조정이 왔고요. 역사를 공부하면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고, 고전이 아니라 고점 대비 이십오 퍼센트 하락 또는 백이십일 이평 하향 돌파 또는 수익의 절반 이상을 반납할 때 이제 이때는 이제 매도 시그널이 왔다고 보면 되죠. 일 번, 이 번, 삼 번이 있잖아. 그럼 이제 여러 방법이 있죠. 그러니까 이제 일 번 통과할 때 삼분의 일 팔고, 이 번 통과할 때 삼분의 일 팔고, 삼 번 통과할 때 다 팔고 이런 방법이 있고요. 또는 세 개 중에 하나만 골라가지고 예를 들면 뭐, 어, 나는 이 수익의 절반 반납 이게 그럴듯한 것 같아. 그럼 이때가 되면은 뭐 다 팔든지 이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여러분이 하나 선택하시면서 그냥 따르시면 됩니다. 일단 세 개 시그널, 시그널을 드렸으니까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하거나 아니면은 삼 번을 무시하고 일 번, 이 번, 일 번의 절반, 이 번의 절반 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가지고 그냥 거기로 전부 다 전량 매도 이 방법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 이 밑으로 가면 일단 익절을 하고 이평 돌파하거나 최고점 돌파할 때 재진입을 하시면은 됩니다. 근데 아직은 지금 우리가 손절하고 자시고 익절하고 자시고 할 타이밍이 아닌 거죠. 왜냐면 지금 굉장히 티클 같은 조정장이 왔거든요. 지금 기껏해야 고점 대비 팔 퍼센트 정도, 아, 칠, 팔 퍼센트 정도 빠졌거든요. 지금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금 손절하거나 익절 타이밍이 전혀 아니고요. 그래 뭐 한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빠지는 건 내추럴하고 일단 뭐 삼만 사천 불 올랐으니까 한 만 칠천 불 정도는 되돌리는 것도 원래 내추럴하고 자연스럽습니다. 이게 원래 상승장에도 조정장은 무조건 오게 되어 있거든요. 최근에 많이 올랐잖아. 한 달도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조정이 오는 게 사실 그렇게 이상한 일은 아니죠. 참고로요. 저는 똑같은 영상을 지금 네 번째 찍고 있습니다. 이걸 네 번째 해먹고 있고요. 세 번째 해먹을 때가 천이백이십팔 번 칠 개월 전이거든요. 이게 사월쯤 찍은 것 같은데 이 영상도 팔만 오천 개의 조회수가 나왔습니다. 하. 제가 보기에는 조정장이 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슬퍼하고 어떻게 어떻게 으 하시고 어차피 제 전 영상 다 까먹으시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조정장이 두세 달에 한 번 올 것 같으니까 두세 달에 한 번 이 똑같은 영상을 리바이벌 해가지고 올리면서 조회수를 챙겨 먹고 여러분을 위로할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유익했죠, 이 영상. 참고로 진짜 천이백이십팔 번 영상을 보시면 지금 이 영상과 똑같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쨌든 유익하고 재밌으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싫어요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